어이, 리치. 거기까지다. 거기까지다. <laughs> 뭐야? 오크들 뭐야 이거? 이거 내가 잡을 수 있음? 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플레이할 게임은 뮤 온라인입니다. 제가 이전에 다뤘던 다른 게임들이 그랬던 것처럼 이 게임도 2000년대 초반에 전성기를 누렸던 게임인데요. 이제는 그 인기가 많이 죽어서 하는 사람만 하는 게임이 됐습니다. 그래도 여전히 웹젠이라는 회사를 먹여 살리고 있는 IP고요. 세월이 쌓아올린 나름의 노하우가 있는지 다른 옛날 게임에 비해서 홈페이지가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게임을 하는 연령대를 고려해서인지 회원가입과 같은 아주 사소한 것들부터 시작해서 아주 친절하게 가이드를 해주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특이하게도 뮤 온라인은 아직도 정액제를 실시하고 있는 유료 게임인데요. 다른 게임들이 세월에 못 이겨서 부분 유료화로 전환하고 있을 때 이 게임은 아직도 한 달에 27,500원을 내고 플레이를 해야 하는 유료 게임으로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레드 버전의 이야기고요. 블루라고 해서 부분 유료 버전이 따로 출시가 되어 있습니다. 블루는 플레이 자체가 무료인 대신에 스태미너 시스템이 있는데요. 스태미너가 일정 수준으로 떨어지면 경험치 획득량과 아이템 드랍률이 급격히 떨어지는 페널티가 생기게 됩니다. 당연히 무료 버전인 뮤 블루가 유저가 훨씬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문제도 훨씬 많이 발생하는 편이라는 것 같습니다. 다른 유저들을 많이 죽여서 성향이 안 좋게 변한 유저들을 카오틱, 일명 카오라고 부르는데요. 뮤 블루에는 이 카오 문제가 심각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뮤를 돈벌이 목적으로 접근하는 작업장도 블루에 더 많이 존재한다고 하네요. 그리고 제 채널 영상 중에서 라그하임 영상이 아직도 조회수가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거기서 나온 얘기가 있는데 라그하임이 한국 최초 full 3D 온라인 게임이라고 게임사가 주장하고 있고 그렇게 알려져 있지만 실제로는 NAG가 한국 최초의 full 3D 온라인 게임이다 라고 했단 말이죠. 이 부분에 대해서 몇몇 분들이 아니다, 뮤 온라인이 한국 최초의 full 3D 온라인 게임이다 라고 지적을 해주신 분들이 계십니다. 실제로도 웹젠 측에서는 뮤 온라인이 한국 최초의 full 3D 온라인 게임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뮤 온라인이 close beta까지 쳐도 2001년 4월 1일에 세상에 선보여졌는데 NAG는 그거에서 1년 이상 차이가 나는 2000년 2월에 나왔기 때문에 뮤가 국내 최초 full 3D MMORPG라는 얘기는 아닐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반면에 이렇게 캐릭터가 날개를 달고 다니는 시스템 같은 경우는 뮤가 최초가 맞다고 합니다.
이제는 굉장히 식상해진 부분이지만 날개로 캐릭터를 꾸미는 시스템이 시각적으로 아주 강렬하기 때문에 뮤 이후에 나오는 RPG 게임들이 뮤의 영향을 받아서 많이들 날개를 출시했죠. 신규 회원가입자 한정으로 레드는 50시간의 이용권을 주고 블루는 스태미나 소비를 막는 하급 활력의 비약 3일치를 주는데요. 이렇게 혜택이 있기 때문에 정액제 시스템이랑 상관없이 어떤 버전이든 가볍게 체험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사람이 많은 블루 버전으로 플레이를 할 거고요. 그리고 현재 스피드 서버라고 해서 경험치 3배로 플레이가 가능한 서버가 열려 있습니다. 3월 30일까지만 스피드 서버가 열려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번에 여기서 플레이를 해볼 생각입니다. 자, 여기 왼쪽이 기존 서버들이고 오른쪽이 스피드라고 해서 이벤트 서버거든요. 근데 여기 보니까 골드 채널은 골드 채널 입장권 사용 계정만 접속할 수 있고 경험치 상승과 추가 혜택이 적용되는데 스피드 서버는 다 골드인데? 내가 접속할 수 있나요? 과금 정보가 없습니다. 과금 정보가 없어서 지금 이 골드 채널에 들어갈 수가 없구나. 자, 다른 채널 같은 거 보면은 가이온 이런 데는 완전 꽉 차 있구만. 캐시 상점 들어가서 보시면은 스태미너 소비를 막아주는 활력의 비약이 골드 채널 입장권이랑 같이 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골드 채널에 입장하고 싶으면 이런 것들을 구매해야 되는데 28일에 18,000원, 뭐 7일에 5,000원, 하루는 1,000원 이렇게 합니다. 그렇게 비싸진 않죠? 하루당 1,000원이고 더 오래 끊으면은 더 싸게 혜택을 주니까 막 엄청 비싼 편은 아니다. 요즘 물가가 그 과자 하나에 1,000원에도 싸거든요. 하루에 1,000원이면 괜찮죠. 오케이, 들어와줬어요. 2023년 3월 21일 21시 0분까지 골드 채널 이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떠있죠. 자, 캐릭터 같은 경우는 시즌 18을 기념해서 일루전 나이트라는 캐릭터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이제 세월이 많이 쌓인 만큼 굉장히 다양한 직업들이 있는데 저는 그 PC방에서 자주 보였던 직업, 옛날에 PC방 가면은 아재들이 키보드에다가 동전 꼽아놓고 자동사냥 아닌 자동사냥을 했던 그 동전 꼽기 신공의 캐릭터 흑마법사, 얘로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확인. 들어가보자. 자, 여기 퀘스트 정보창 보면은 섀도우 팬텀 부대원에게 이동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여기로 가보겠습니다. 즉시 이동? 아, 하면 이렇게 자동 이동이 되나? 자동으로 가죠? 감성이 좀 없구나. 자, 섀도우 팬텀 부대원 여기 앞에 있고요. 뮤 세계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뮤 제국을 혼돈으로 몰아넣은 훈둔을 제지할 당신 같은 영웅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퀘스트를 수행한다. 진행할 퀘스트를 선택하십시오. 거미사냥. 마을 외벽에 거미줄을 쳐서 귀찮게 하는 거미 때문에 귀찮아하는 장로님의 의뢰가 있었습니다. 수락한다. 거미 처치 10마리. 자, 이것도 누르면은 이제 뭐야? 아, 오케이, 오케이. 이전 퀘스트가 완료가 된 거죠? 거미 안 잡았는데 퀘스트 완료된 줄? 아, 그리고 제가 방금 받은 퀘스트랑 가이드 퀘스트랑 또 다릅니다. 둘이 다른 퀘스트인가봐요. 지도를 보면은 마을이 여기 있고 여기가 바뀐 것 같죠? 이것도 즉시 이동하면은 가지나? 아, 이렇게 앞으로 가면은 거미가 있겠다. 여기 있네. 아이고 아이고. 나가자마자 필드에서 성공하네? 스킬은 어떻게 쓰는 거야? 뭐야 뭐야. <laughs> 죽으려고 그러냐? 다시 한번. 마법 여기 올려져 있거든요? 아, 이렇게 오른쪽 키로 마법 사용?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레벨업. 스탯은 일단 에너지 찍으면 되지 않을까? 에너지 다 찍어주고. 아이템은 뭐가 있죠? 펜타그램 상자. 바닥에 던지면 펜타그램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던졌어. 초보자용 신성의 에르텔. 땅 속성. 뭔가 이렇게 땅에 떨구니까 이런 아이템들이 생겼어요. 초보자용 펜타그램, Alt 우클릭. 아, 이렇게 펜타그램이라는 책이 있고 여기서 이렇게 장착을 해주고, 그러면은 속성 공격력이 올라가고 슬롯에 장착한 에르텔 때문에 여러가지 옵션들도 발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이거 끼니까 한방. 이 녀석아. 아까랑 다르다고? 이펙트가 먼저 날아가기 전에 데미지가 들어가서 그냥 즉사해버리는 상황. 이미 죽어있어. 넌 이미 죽어있다. 마법이 닿기도 전에 죽어있어. 오케이. 거미 많이 잡았죠? 퀘스트 완료. 아, 방금 퀘스트 완료 뜬 거는 가이드 퀘스트 완료고요. 지금 이것도 눌러가지고 NPC 이동된 거는 NPC 퀘스트 완료하라고 이동이 그냥 된 겁니다. 그냥 바로. 게임이 굉장히 좀 기계적이네. 걸어가고 그런 감성 없습니다. 진정한 용사로서 또 한 발 앞으로 나아가시는군요. 완료. 아, 이게 반복 사냥인가 본데요? 또 수락하면은 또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자, 이제는 그냥 다음 퀘스트 하면 될 것 같죠? 가이드 이거 솥불전사 잡기. 솥불전사는 어디서 잡을 수 있냐? 딱히 정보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즉시 이동을 눌러서 이렇게 갬성 없이 자동 이동을 할 수밖에 없구만. 아, 얘다 얘. 얘가 솥불전사. 이 녀석. 그리고 또 웃긴 게 지금 여기 턱이 있잖아요? 앞에? 마법 써서 공격하려고 해도 이 아주 소소한 턱 때문에 공격이 안 돼. 돌아가야 돼.
이렇게 해야 돼. 퀘스트 완료. 아, 이제 퀘스트들이 조금 정이 없다. 그냥 이런 식으로 기계적인 퀘스트들이네. 가이드 퀘스트가 뭐뭐 잡기, 뭐뭐 이동 이런 식으로. 그래도 이 동선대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다음은 로렌시아 자이언트 잡기. 거의 기적의 검 갬성인데 이거 이동이 이런 식으로 자동이라. <laughs> 얘가 자이언트다. 오, 쎄! 뭔가 아이템 많이 떨어졌다. Fire Burst Scroll, 뭐 Marble Burst 법서 이런 거 떨어졌는데, 아이고 <laughs> 죽었어. 뭐야, 내가 멀리서 짤짤이를 넣어서 상대가 약한 줄 알았던 거지. 쟤네들 공격력 자체는 엄청 셌네. 일단은 퀘스트 방금 자이언트 잡기로 했던 거 완료하고요. 로렌시아 장비 상인으로 이동. 장비를 좀 이제 끼라는 것 같다. 여기 있구만. 일단 이걸로 퀘스트 완료했고, 얘한테 뭐 살 수 있는 장비 있나요? 자, 정작 아이템들이 뭐가 많은데 흑마법사가 쓸 수 있는 장비는 없네? 장비들이 제가 주운 것들도 흑마법사가 낄 수 있는 장비는 없는데? 아이템이나 팔아야겠다. 야, 돈도 보면은 지금 <laughs> 10억 14,472젠. 돈의 단위가 장난 아니야? 돈은 엄청 많아요. 이렇게 그 건물 안으로 들어가면은 배경음악도 달라지고 여기 이렇게 앉을 수도 있어. 이런 거 좋은데? 상호작용이 가능하다. 옛날 게임치고는 드물게. 다음은 뭐니? 소뿔전사 대장 잡기. 즉시 이동. 아까 나 죽인 애구만 얘가. 자, 이제 퀘스트 완료. 계속 이런 식이구나. 감 잡았어요. 오, 리치 뭐야? 이거 리치는 던전 앤 드래곤에서 저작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함부로 쓰면 안 되는 몬스터인데. 자, 지금 플레이한 지 조금 지났지만 아무런 장비도 장착하지 않고 있는 모습입니다. 상점에서도 살 수 있는 게 없었고 애들이 떨구는 것도 흑마법사용 장비가 없었다. 이제는 로렌시아 해골 잡기. 좀 세? 센데? 조심해야 돼요. 얘네한테 한 대 맞으면 갈 수 있어. 일단 솥불전사 먼저 처치. 그 다음 해골전사. 꽤 강한걸? 오케이. 애들이 인공지능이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 멀리서 저격하면 돼. 오케이. 바보들이야. 드디어 흑마법사가 사용할 수 있는 장비가 하나 나왔는데 힘이 5 모자르다. 힘도 찍어줘야 되네요. 힘도 이게 장비를 장착하기 위해서 찍어줘야 하는 스탯이다. 해골기사 잡아서 레벨업 한 다음에 힘도 찍도록 하겠습니다.
어이, 리치. 거기까지다. 거기까지다. <laughs> 뭐야? <laughs> 얘는 이름답게 원거리 공격을 했구나. 오케이. 장착을 했더니 모습이 좀 이상하다. 투구 왜 만들다 말았니? 이제 그리고 순간이동 법서를 사용할 수가 있다. 사용하면은 순간이동. 아, 이렇게. 오케이. 이제 다음 퀘스트는 스킬 상인한테 이동하라. 아, 얘가 팔고 있었네. 흑마법사용 아이템은 얘가 팔고 있었다. 힘을 많이 찍어야 장비를 장착할 수가 있네요. 오케이. 레벨 오를 때마다 틈틈이 힘을 올려줘야 되네. 장비 장착을 하기 위해서. 딱히 마법 스킬을 뭐 좋은 거 팔거나 뭐 그러진 않네요. 아, 여기서 술집 마담한테 배우는 거네. 여기 막 스킬들이 막 있네요. 악령법서. 나중에 에너지 많이 올려가지고 이런 거는 배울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fireball은 당장 사용할 수가 있네. 이게 좀 더 강한 것 같죠? 에너지볼보다. 오케이. 자, 이제 엘베란드 사냥터로 이동을 해야 된다. 맵이 아예 바뀌었어요. 오, 맵, 나름 맵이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여기서 이제 늑대인간 잡기. 아이고! <laughs> 씨. 즉사 뭔데? 장비가 아무것도 없으니까 그냥 한 방 맞고 죽어버리냐? 여기 있다. 늑대인간. Fireball. 데미지 안 들어가는데? 아이고! <laughs> 이렇게 하는 거 맞냐고? 얘네가 시키는 대로 퀘스트를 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좀 강해져야겠는데? 이런 잡몹 애들 잡아가지고 좀 강해진 다음에 가자고. 번개 법서라는 거 얻어가지고 또 배울 수 있고요. 파워 웨이브. 이제 번개 써보자. 번개랑 파워 웨이브. 강한 건가? 오. 아, 파워 웨이브는 이런 느낌. 이게 마나 소모가 심하네. 번개가 마나 소모가 심했다. 데미지는 17인데 마나 소모는 15였어요. 근데 반면에 파워 웨이브는 데미지가 14인데 마나 소모는 5밖에 안 되죠. 그러니까 이 번개는 밀치는 거가 목적이지 딜을 많이 넣으려고 하는 스킬이 아니네. 마나가 모자라네요. 번개를 막 쓰면. 그럼 파워 웨이브로 사냥. 자, 이제 레벨 올라서 에너지 찍으면은 운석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장갑이랑 투구랑 부츠까지는 이제 장착 가능합니다. 이제 힘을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드디어 이제 제대로 된 장비를 장착할 수 있게 됐죠. 부츠 장착 오케이. 장갑 이렇게 껴주고, 자, 이렇게. 아이고, 얼굴이 뚫렸어요. 그래픽 때문에 얼굴이 뚫렸어. 자, 이렇게 해서 장비 3개 장착을 했고, 좀만 레벨 더 올려서 힘 14 더 올려서 세트 다 장비하는 걸로. 운석으로 때려보자. 늑대인간. 딜이 들어가긴 들어가. 얘가 저를 발견 못할 때 이렇게 때려야 됩니다. 일방적으로. 멀리서 그냥 때려야 돼. 상대하면 골치 아파요. 이렇게 가까이 왔을 때는 번개로 밀어버려. 오케이. 안돼. 아, 방어력 확실히 높아졌네. 한 방에 안 죽네. 야, 잡몹 잡는 게 이렇게 힘드냐? 이게 또 옛날 게임 감성. 오케이, 잡았다. 오히려 끌어들이는 건 뭐야? 판정이 애매해. 차라리 번개로 밀지 말고 얼음으로 바꿔보자. 얼음 써볼게요. 얼음으로 느려지게 하는 효과. 오케이. 얼음 괜찮네. 느려서 못 오죠? 이 게임은 웃긴 게 마법사가 힘을 계속 찍어야 돼. 지팡이도 끼려면 힘 올려야 되네요. 마법사가 지능을 찍고 싶어도 장비 끼려면 힘 찍어야 되는 게임. 자, 이제 껴주면 세트가 완성이 됐다. 드디어 바지랑 갑옷을 입게 됐네요. 엘베란드로 가서 이제는 토템 골렘을 잡아봅시다. 좀 강하거든요? 얼린 다음에 때리기. 얘한테 딱 봐도 한 대 맞으면 죽겠다. <laughs> 멀리서 짤짤이해서 이렇게 잡을 수 있는 거야. 자, 이렇게 AI 멍청한 거 이용해서 멀리서 때리다가 다가오면은 얼리고 번개로 밀치기도 가능? 오케이. 아이고. 별로 안 아프네? 이제 장비가 좋아져서 그런가요? 안 아프네. 자, 레벨업 해서 이제 40레벨 됐거든요? 40레벨 되면은 무슨 보상 퀘스트가 있대요. 뭐지? 40레벨 퀘스트가 안 뜨는데? 얘한테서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이 튜토리얼 퀘스트 다 완료하는 게 맞대요. 인터넷 알아보니까 이 튜토리얼 퀘스트를 제가 처음에 안 해가지고 40레벨 될 때까지 안 해가지고 그런데 이거 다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사과 같은 거 구해오기.
자, 지금 현재 문제가 생겼는데 사과는 저레벨 캐릭터로 사냥을 해야만 드랍이 되는데 지금 제가 레벨이 한참 오른 뒤에 뒤늦게 이 퀘스트를 받은 거잖아요. 그렇다고 해서 이 물약 상인한테 눌러서 봐도 원래 사과를 팔았는데 이제 더 이상 사과를 안 파는 것 같습니다. 안 보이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냐, 다른 캐릭터를 하나 파가지고 사과를 얻어서 제 본 캐릭터한테 전달하는 걸로 사과를 떨궈 놓습니다. 바닥에다가. 그 다음에 내 본 캐릭터로 다시 접속해. 자, 사과 주워주고 사과 구해오기 퀘스트 완료했고, 아주 기초적인 퀘스트들을 제가 안 했기 때문에 그거를 다 해내야 됩니다. 유니리아는 전투필드에서 탈 수 있는 탈 것입니다. 25레벨을 달성한 뒤 찾아오시면 유니리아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거를 수행을 해야지 탈 것과 같은 보상을 줬던 거네요. 튜토리얼을 모두 완료하셨습니다. 오케이. 자, 일단은 이거 누르면은 이렇게 탈 것 이거 받은 거고요. 수호천사라는 것도 좋습니다. 이거 끼면 뭐야? 최대 생명력 50 증가, 데미지 20% 흡수. 지금까지 또 이거를 내가 안 껴가지고 사냥을 어렵게 했던 거지. 그리고 용사의 반지랑 전사의 반지, 이게 용사의 반지가 레벨 40에 던질 수 있는 아이템, 전사의 반지는 레벨 80에 던질 수 있는 아이템인데 방금 튜토리얼 퀘스트 전부 완료하면서 이것도 자동으로 받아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용사의 반지를 바닥에다가 던지면은 강력한 반지 장비 주는 줄 알았더니만 빛의 축복 이거 주고 있네요. 경험치 50% 더 주는 거. 이제 좀 나름 새로운 스킬들을 배울 수가 있습니다. Poison 배울 수가 있고, 이거랑 회오리. Poison은 당연히 유용할 것 같은 게 강한 몬스터한테는 독 공격이 좋단 말이죠. 회오리는 이제 드디어 드디어 얻어낸 광역기술이네. 오케이, 여기 있다. 회오리 공격. 그리고 독도 걸어주자. 독 걸어주고, 얘도 걸어주고, 얘도 걸어주고. 오케이. 해당 데미지가 77. 괜찮습니다. 나쁘지 않아. 아, 갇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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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 가야 돼. <laughs> 뭐야? 이게 무슨 일이고? 오크들 뭐야 이거? 이거 내가 잡을 수 있음? 아! <laughs> 얘네 뭐임? 근데 그리고 얘네 디자인 왜 반지의 제왕 우르크하이 따라했죠? 딱 봐도 이거 반지의 제왕 우르크하이인데? 이거 이벤트 발생했나봐요. 얘네가 끼고 있는 장비랑 갑옷 아무리 봐도 반지의 제왕에서 나오는 우르크하이인데? 오케이. 레벨 50 되면서 에너지를 이렇게 224까지 찍어주면요, 드디어 근본 마법 하나를 배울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악령. 이게 또 PC방에서 뮤하는 아저씨들이 쓰던 그 스킬이거든요. 암흑의 기운을 방출하여 자신의 주변에 있는 다수의 대상에게 피해를 입힌다. 몬스터 많은 곳 가서 써봅시다. 고스트를 상대하기 위해서 악령을 쓴다. 자, 이거는 딱히 타겟을 지정하지 않고도 주변에 그냥 데미지 그냥 주는 거네. 특정한 대상을 지정하지 않아도 돼요. 아무도 없어도 그냥 써져. 그렇기 때문에 옛날에 이거 하는 사람들이 PC방에서 키보드에다가 동전 꼽아놓고 플레이했던 거예요. 이렇게. 자, 아틀란스라는 이 지역이 또 있거든요. 물속에서 애들 잡는 것 같은데 통하긴 하네. 움직일 때 이렇게 수영하기? 움직일 때 이렇게 수영해. <laughs> 근데 적중률이 별로 안 좋다. 쓰고는 있는데 안 맞아 애들이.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뮤 온라인을 플레이 해봤는데요. 흑마법사를 53레벨까지 키워봤습니다. 아마도 제가 자동사냥을 안 키고 손사냥 위주로 해서 그런 것 같은데 스피드 서버에서 플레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까지 키우는 데에 꽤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이 게임은 퀘스트를 하는 이유나 배경 설정을 사실상 알려주고 있지 않고요. 그냥 몇 마리 사냥하기가 퀘스트 내용의 전부입니다. 옛날 RPG 게임이 원래 이렇거든요. 스토리 없이 그냥 사냥하는 거. 다른 RPG 게임들은 시대의 흐름에 의해서 스토리를 추가했지만 뮤는 그냥 그대로 가는 것 같습니다. 게임 자체적으로도 자동 이동, 자동 사냥 등을 지원하고 있기 때문에 TK를 하는 게 아니라면 게임 자체가 굉장히 기계적으로 돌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미 요소를 스스로 찾아서 플레이하지 않으면 다른 게임의 하위 호환이 될 수밖에 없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손사냥 위주로 플레이를 하고 기술 하나하나 배우면서 강해지는 과정을 즐기려고 노력을 해본 것 같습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